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컸다면 누구든가 했겠지. 바로 모든 사슴들 놀라매며 웃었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말아비 루돌프가 달려니 썰매를 끌어주던 그 후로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하리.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말아비 루돌프가 달려니 썰매를 끌어주던 그 후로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하리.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하리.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우리 언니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12월 24일 크리스마스 내일 전야제입니다. 우리가 뭐 지금 코로나가 아니면 많은 분들하고 우리 언니들하고도 같이 파티도 하고 즐거운 시간도 갖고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신나게 놀았을 텐데 아무튼 매일같이 코로나가 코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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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맨날 그러지만 이제는 코로나 소리도 좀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아주 귀가 귀딱지가 앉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언니들 내일 크리스마스도 잘 또 보내시고, 지금 저도 오늘 코로나 검사를 했어요. 근데 코에다 이렇게 놓다가 목에다 놓는데 별로 아무렇지도 않더라고. 오다가 보니까 이천의료원에도 줄이 엄청 많이 섰어요. 우리 언니들 그냥 자꾸 근심 걱정하지 마시고 요때다 싶어서 가셔가지고 검사들을 한 번씩 해보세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제가 아무렇지도 않다 그랬더니 우리 제자가 하는 말이 선생님 콧구멍이 큰가 봐요 그러더라고. 콧구멍이 큰 사람은 그게 이렇게 들어가면 우리가 아주 잘 된다고 하더라고. 저는 코도 크고 입도 크고 다 큰가 봐요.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지금 많이 힘들지만 우리가 또 다시 코로나 3단계는 아니지만 3단계보다 조금 안 되더라도 지금 강화가 됐어요. 5명 이상씩은 또 모이지 말라고 하고 여러 가지 많이 강화가 됐으니까. 근데 가끔 이렇게 다니다가 보면 저 사람들은 코로나가 아닌가 봐 막 이럴 할 때가 있어요. 아예 그냥 코로나하고 관심 없게 사시는 분들도 또 계시긴 계시더라고. 우리 언니들은 안 그러고 계시죠? 힘드셔도 집콕 방콕 멀리 멀리 나가지 마시고 집에서 요럴 때 돈독하게 사랑도 나누시고 자녀들하고 이야기도 많이 나누시고 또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오늘은 저랑 같이 신나게 춤추고 노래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잠깐 벗을게요. 제가 뚜껑을 덮으면 열이 나서 <laughs> 덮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 괜찮은가요? 아무튼 인물이 제가 조금 없다가 보니까 이 머리가 엄청 좀 신경을 좀 써야 되는데 잘 안 됐어요. 아무튼 이쁘게 그냥 봐주세요. 자, 오늘은 주현미 가수님의 오늘 노래를 조금 배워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주현미 가수님의 노래 중에 대표적인 노래 두 곡만 먼저 불러보고 가겠습니다. 자, 신사동 그 사람 신나게 디스코로 준비되셨나요? 신나게 춤추면서 가겠습니다. 희미한 불빛 사이로 마주치는 그 눈길 피할 수 없어. 나도 몰래 사랑을 느끼며 만났던 그 사람 내년 봄에 다시 만날까. 그날 밤 그 자리에 기다리는데 그 사람 오지 않고 나를 울리네. 시간은 창동 넘어 새벽 흘러가는데 나는 그날 만났던 사람 나를 잊으셨나봐.
희미한 불빛 사이로 오가던 그 눈길 어쩔 수 없어. 나도 몰래 마음을 주면서 사랑하던 그 사람.
어유. 자, 3절이 있는데 3절을 제가 끊어버렸어요. 왜냐면 너무 정신이 없어서 또 집에서 놀랄까봐. 자, 그래서 이 두 번째 노래로는 이제 뭐를 할 거냐면, 자, 울면서 후회하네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순정을 다 바쳐서 믿었던 그 사랑, 사랑의 낙서만 남기고 떠나갔네. 사랑이 이렇게도 괴로울 줄 왜 몰랐을까. 빼앗긴 내 마음을 잡을 수도 없으면서 울면서 후회하네. 아, 스쳐만 지나갈 걸 그냥 그대로 있을걸. 당신 앞에 머뭇거린 내가 미워서 울면서 후회하네. 이 마음 다 바쳐서 믿었던 그 사랑, 사랑의 상처만 남기고 떠나갔네. 슬픔이 이렇게도 아픈 것을 왜 몰랐을까. 상처난 내 마음을 달랠 수도
웃으면서 울면서 후회하네. 아, 차라리 스칠 것을 쳐다보지 말 것을 다시 앞에서 선 거를 내가 미워서 울면서 후회하네.
자, 제가 하다가 당신을 다시라고 했습니다. 당신이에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우리 주현미 가수님의 신곡, 무슨 노래냐 그러면 돌아오지 마세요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주현미 가수님의 우리 먼저 한 몇 주 전에 세 번의 사랑인가 이 노래를 또 한번 배운 적이 있을 거예요. 근데 돌아오지 마세요 이 노래가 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같이 배우면서 불러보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불러드릴게요.
떠날 때 말없이 훌쩍 떠나더니 이제 와서 때늦은 후회라니요. 가고 싶음 가고 오고 싶음 오는 당신은 정말 좋겠네. 어떤 꿈이나 꾸지도 말아주세요. 마지막 눈길도 외면하더니 이제 와서 또 다시 받아달라고. 가고 싶어 가고 오고 싶어 오는 당신은 정말 좋겠네. 내 마음을 다 준다 해도 돌아갈 수 없어요. 다시 제발 돌아오지 마세요. 마지막 눈길도 외면하더니 이제 와서 또 다시 돌아온다고.
가고 싶어 가고 오고 싶어 오는 당신은 정말 좋겠네. 별을 다 다 준다 해도 이젠 소용없어요. 다시 제발 돌아오지 마세요. 가고 싶어 가고 오고 싶어 오는 당신은 정말 좋겠네. 내 마음을 다 준다 해도 돌아갈 순 없어요. 다시 제발 돌아오지 마세요. 나는 예전 내가 아니랍니다.
자, 이런 노래입니다. 자, 우리 언니들 악보 가지고 다시 한번 저랑 같이 1절만 불러보겠습니다. 자, 주현미 가수님의 노래가 아주 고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자 키를 부르면 좀 너무 낮은 것 같아서 여자 키에서 반키만 올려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떠날 땐 말없이 훌쩍 떠나더니 이제 와서 때늦은 후회라니요. 가고 싶음 가고 오고 싶음 오는 당신은 정말 좋겠네. 허튼 꿈이랑 꾸지도 말아주세요. 마지막 눈길로 외면하더니 이제 와서 또다시 받아달라고. 가고 싶어 가고 오고 싶어 오는 당신은 정말 좋겠네. 내 마음을 다 준다 해도 돌아갈 수 없어요. 다시 제발 돌아오지 마세요.
자, 이런 노래입니다. 자, 노래는 고고 노래고 이것도 다시 신곡으로 나온 노래인데 가사 내용을 쭉 보니까 떠날 땐 말없이 훌쩍 떠나더니 이제 와서 때늦은 후회라니요. 가고 싶음 가고 오고 싶음 오는 당신은 정말 좋겠네. 허튼 꿈일랑.
꾸지도 말아요. 자유영혼 같아요. 그냥 말없이 그냥 훌쩍 떠나더니 다시 또 후회하고 돌아오고 싶다는 마음인가 봐요. 마지막 눈길도 외면하더니 갈 때는 아주 냉정하게 간 것 같아요. 이제 와서 또 받아달라고 하네요. 이런 주인공이 있어요. 가고 싶어 가고 오고 싶어 오는 당신은 정말 좋겠네. 그냥 마음대로 가고 싶으면 가고 오고 싶으면 오고, 그런 사람은 참 정말 좋겠죠? 근데 그렇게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 백만금을 다 준다 해도 돌아갈 수 없어요. 백만금을 다 줘도 별을 따다 준다 해도 그만큼 못 받아주겠다는 거겠죠. 다신 제발 돌아오지 말라고 합니다. 이 내 이제 가사를 쭉 보면서 아, 얼마나 상처가 깊었으면 정말 백만금을 주고 별을 따다 준다 해도 돌아오지 말라고 할까. 우리가 좀 많은 생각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내가 혹시라도 째려보고 가고 싶은 마음이 있더라도 가지 마세요. 다시는 받아주지 않아요. 상처를 받은 사람은 그게 오래오래 기억하지만 상처를 준 사람은 그거를 몰라요. 근데 아무튼 이러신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런 또 노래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래서 요새 테레비를 보니까 결혼할래요, 결혼을 했어요인가 거기에서 이제 탤런트 분들이 또 아니면 이제 탤런트는 아니지만 이렇게 이혼을 해서 한 십몇 년째 전 사는 이제 헤어졌다가 이제 한 2박 3일 이제 요번에 개일에서 좀 만나서 차도 마시고 밥도 먹고 같이 지내는 그런 프로그램도 하고, 한 6개월 정도 또 이혼한 지 아기 하나 두고 얼마 안 된 신혼부부랑 마찬가지예요. 6개월이니까. 그죠? 그런 부부도 또 있다가 이제 이렇게 다시 만나게 해서 또 같이 이제 생활을 좀 할 수 있게끔 이거 해주고 이런 프로그램을 보는데 너무너무 어색한 거예요. 이영아 그 탤런트 분의 그 이제 부부가 나와서 하는데, 아무튼 여자는 막 자기야 뭐 어쩌고 저쩌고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하는데 이영아 탤런트 그분은 엄청 어색하시고 원래 말씀이 없으셨대요. 엄청 어색해서 뭐 드시는 것도 머리도 못 들고 그냥 드시더라고. 자, 그런 걸 보면서 참 사람이 이렇게 만났다가 헤어져서 다시 만나서 저런 데는 참 쉽지는 않구나. 우리 아직까지는 외국에서는 뭐 헤어지면 그냥 친구처럼 막 이렇게 지낸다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우리나라는 그렇게까지는 아직 그렇게 하시고 사시는 분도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서로 친구처럼 사는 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좀 안타까웠던 걸 들어본 거는 그 6개월 된 그 이제 6개월이 아니다 한 6년인가? 아무튼 6년인가 보다. 6년인지 5년인지 이렇게 산 그 부부가 이제 이렇게 헤어져서 나왔는데 정말 23살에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고 이제 지금 28살인가 9살에 이제 이혼을 그렇게 하게 된 건데 그 아버님이 대단하시더라고. 근데 요즘도 그 아들이 외아들이라 아들이 아버지의 말을 다 들어주니까, 그러니까 남편분들도 중간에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도 서로서로 그냥 사랑하면서 그런 거 보면서 아, 저런 면도 있었구나. 부모님들도 자식들한테 그냥 잘 니들끼리만 잘 살아라 그러면 될 거 아닌데, 그렇지 않으면 저렇게 가정도 안 깨지고 딸인지 아들인지가 엄마 보고 싶다고 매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전화하고 화상통화를 해도 보고 싶은 게 부모 엄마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마음이 좀 짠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노래를 한번 여태까지 마음속에 돌아올 사람이 기다리는 사람이 있으면 빨리 돌아오라고 하고 안 받아주지 마시고 좀 받아주시기 바래요. 그래서 한 소절씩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앞에 한 박자 반을 쉬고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떠날 때 말없이 훌쩍 떠나더니 이제 와서 때늦은 후회라니요.
후회라니요.
자, 여기까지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떠날 때 말없이 훌쩍 떠나더니
이제 와서 때늦은 후회라니요. 가고 싶음 가고 오고 싶음 오는 당신은 정말 좋겠네. 허튼 꿈이랑 꾸지도 말아주세요.
자, 여기까지 한번 가고 싶음 가고 오고 싶음 오는.
둘, 셋. 가고 싶음 가고 오고 싶음 오는 당신은 정말 좋겠네. 허튼 꿈이랑 꾸지도 말아주세요. 둘, 셋. 마지막 눈길도 외면하더니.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눈길도 외면하더니 이제 와서 또다시
달라고. 자, 이제 와서 다시 받아달라고. 이제 와서 또 다시 받아달라고. 가고 싶어 가고 오고 싶어 오는 당신은 정말 좋겠네. 자, 가고 싶어 가고 오고 싶어 오는 셋, 넷. 가고 싶어 가고 오고 싶어 오는 당신은 정말 좋겠네. 백만금을 다 준다 해도 돌아갈 수 없어요. 자, 백만금을 다 준다 해도 돌아갈 수 없어요. 셋, 백만금을 다 준다 해도 돌아갈 수 없어요. 다시 제발 돌아오지 마세요. 자, 제가 이렇게 30분 이렇게 안에 동안에 또 가수들의 유명한 노래를 또 하기도 하고 새 노래도 부르고 해서 디테일하게 이렇게 이제 제가 티칭은 못 해드리지만 요렇게 지금 오늘이 7번째예요. 37곡이나 지금 나갔어요. 그래서 이거를 코로나가 싹 없어지면 다시 노래교실 할 때 한 번씩 다 같이 부르면서 새롭게 또 티칭도 세밀하게 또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또 자꾸 돌려서 또 부르시고 또 부르시고 또 부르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간에 다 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넷. 떠날 땐 말없이 훌쩍 떠나더니 이제 와서 때늦은 후회라니요. 가고 싶음 가고 오고 싶음 오는 당신은 정말 좋겠네. 허튼 고개나 끄지도 말아주세요. 마지막 눈길도 외면하더니 이제 와서 또 다시 받아달라고. 가고 싶어 가고 오고 싶어 오는 당신은 정말 좋겠네. 백만금을 다 준다 해도 돌아갈 수 없어요.
다시 제발 돌아오지 마세요.
다시 세뇨로 갑니다. 마지막 눈길로. 하나, 둘, 셋.
마지막 눈길도 외면하더니 이제 와서 또 다시 돌아온다고. 가고 싶어 가고 오고 싶어 오는 당신은 정말 좋겠네. 별을 다 다 준다 해도 이젠 소용없어요. 다시 제발 돌아오지 마세요. 가고 싶어 가고 오고 싶어 오는 당신은 정말 좋겠네. 백년복을 다 준다 해도 돌아갈 수 없어요. 다시 제발 돌아오지 마세요. 나는 예전 내가 내가 아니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돌아오지 마세요. 우리 주현미 가수님의 신곡을 또 같이 불러보면서 배워봤습니다. 내일이 25일이고 이제 2020년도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올해의 마지막 영상은 38번째, 다음 주에는 이제 올해가 또 마지막이죠. 벌써 38번째가 돼가네요. 아무튼 올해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지만 그래도 나름 집에서 방콕하시고 집콕하시면서 집에 계시는 남편분이랑 자녀들이랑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 상황 속에서 또 기쁨을 찾으시면 되고 그 상황 속에서 즐거움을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죽겠다 죽겠다 하면 정말 죽을 일만 생기니까 정말 우리가 그냥 기쁜 마음으로, 어차피 코로나는 지금 오늘 내일 없어질 거는 아니니까 그냥 우리가 잘 수칙 지키면서 집에서라도 가정끼리 행복한 그런 가정을 꾸리면서 또 이렇게 유튜브도 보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날씨가 요즘에 좀 푹해졌어요. 다시 또 추위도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 또 우리 언니들 행복하시고 즐겁게 지내시고 또 늘 웃으면서 사시고 또 그래서 다음 주 영상 때 우리 한번 보시고 다 같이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할까요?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